오늘 전해드릴 이슈는 심각한 북한의 양극화입니다. 북한 수도인 평양엔 우리의 아파트에 해당하는 고층 살림집이 즐비합니다. 정권을 떠받치는 핵심 계층이 모여 사는 만큼 북한 당국의 특별관리 대상입니다. 실제로 평양 시민에게는 평양 시민증을 따로 발급하고 평양시 관리법이라는 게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김정은 집권 이후 평양 중심 개발로 미국의 맨해튼과 평양을 합성한 평해튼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지만 반대로 평양과 지방 간의 양극화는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북한의 군사력 강화에 집중하면서 평양과 지방 격차를 커지게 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보고서에는 이런 문제가 통치의 부담을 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한 당국은 문제 해결 책임을 지방에 떠넘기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김정은은 최근 시정연설에서 지역 간 불균형 문제를 직접 언급하며 지방 경제가 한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매년 이십 개 군의 현대적 공장을 건설해서 십 년 안에 전국 인민의 문화 수준을 발전시키겠다는 이른바 지방발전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평양의 자원이 집중된 북한 체제 특성상 한계가 뚜렷하고 향후 북한 당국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정책을 집행할지도 미지수입니다. 예전처럼 살림집을 나열해 지어놓고서 일종의 본보기 모델처럼 과시하는 그 정도에 머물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적인 차원의 도시 계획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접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지방경제가 한심하다고 지적하던 김정은은 일주일 후에 열린 당 회의에서 갑자기 말을 바꿨는데요. 김정은은 과연 뭐라고 했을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자마자 총선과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번 총선이죠. 월드컵처럼 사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벤트인데 백 일도 채 남지 않았고 누가 출마할 것이며 누가 이길 것이냐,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다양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사실상 총선은 이미 시작됐고 총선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총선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총선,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총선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김정은은 작심한 듯 지방경제를 겨냥합니다. 일주일 전에는 지방경제를 한심한 수준으로 질타하더니 사실상 지방 배급망 붕괴를 자인한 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방발전 정책을 내놨지만 실행에 소극적이라고 질책하기도 했습니다. 매년 이십 개 군의 현대적인 공업공장을 건설해서 십 년 안에 전국의 생활 수준을 끌어올릴 것이고, 이를 위해 도별로 해마다 두 개 군에 공장을 세우라며 군대 동원까지 주문했습니다. 평양과 지방 간 격차 심화로 인한 민심을 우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통일부도 평양과 지방의 격차로 인해서 의료와 교육 그리고 인프라 수준에서 불평등이 심화되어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북한은 그동안 핵심 계층의 지지 확보를 위해서 한정된 자원을 평양에 집중해왔지만 지방과의 격차가 더는 방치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